이게 중국에서 만든 게임이래요. 얘가 만든 사람인가 봐요. 근데 나 카테고리 변경 안 했는데 카테고리 변경했나요? Chinese early? 아, 야, 80마리? 260발 줘놓고? 또 파밍하라는 소리잖아, 이거. 260, 290이지. 290 나누기 80마리 하면은 한 발당 몇 마리씩 잡아야 되는 거야? 몇 마리당 몇 발씩 쓸 수 있는 거야? 일단 총알 아낄 겸. 아니, 무슨 거리가 이렇게 으스스해. 우와! 만호! 좆대, 좆대. 아, 요렇게 살살 꼬드겨 갖고 데리고 오면 되겠구나. 야, 너 안 죽어 있어? 안 들어가지면 되고. 아, 거리 참 거지 같네. 잠만요. 야, 야, 주먹질을 해, 이게? 여자한테? 배를 까, 이 새끼야? 야, 잠만. 저기요. 왜 나한테 기대해? 나 이거 내가 맘대로 바꾼 게 아니라 이게 왜. 아, 이렇게 때리는 것도 있구나.
헤드라인, 이 쌍년이. 야, 이 쌍년, 야, 이 쌍년, 야, 이년아. 이씨. 아쭈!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뒤져라, 이 새끼야. 뒤졌냐? 아, 죄송해요. 제가 좀 급하면 <laughs> 욕을 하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평상시엔 욕을 잘 안 하는데 공포게임 할 때만 욕을 좀 심하게 하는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왜 달라졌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견착 위치가 달라졌는데 달라진 이유를 모르겠어. 내가 이제 때리는 방법을 터득했다고. 아니, 그 가로등을 피해올 생각을 하면서. 알갈! 알갈! 잠만, 잠만! 견착 위치가 어떻게 바꾼 거야? Reload R, pick up F, 밀, B, E, fire, aim, T, 아, Q, E. 아, 잠만요? 아니, 글쎄, 멀쩡한 길 놔두고 왜 글로 오냐고, 이 새끼야, 글로. 어? 이 새끼가 그냥, 어? 이게 두드려 맞아야지, 아주 그냥. 나 개피다, 어떡해? 야, 나 죽으면 어떡해? 이거 힐템은 안 주는 것 같아. 아, 잠만! 아, 이씨. 이거 왜 힐템은 안 줘요? 위치 불편하네. 아직 시청자분들이 많이 안 들어와서. 네. <laughs> 많이 들어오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그동안. 야, 근데 나 힐템도 좀 주고 그래라. 나 애가 좀 있으면 죽겠다. 와, 총알 여기 개 많네? 힐템도 주세요. 주는 김에. 짜네. 힐템은 안 주네.
이곳이 바로 무지성 난사. 어, 뭐야? 야, 음악이 달라졌어. 음악이 달라졌어. 야, 잠만. 어! 아, 재밌었다. <laughs> 아, 재밌었다. 아, 재밌었다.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빠이옴, 트바. 안녕. 하나, 둘.